안녕하세요. 8월 13일 화요일 굿모닝 뉴송을 시작합니다. 2절 말씀을 읽습니다. 이에 왕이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왕과 함께 한지라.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리고. 아멘. 오늘 원포인트 말씀은요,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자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자. 여러분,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라는 말이 있죠. 남자나 여자나 노소 상관없이, 그리고 인종과 상관없이 차별 없이 이 모든 법 앞에 권리를 갖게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입니다. 우리에게는 뭐 당연한 그러한 이야기이죠. 차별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아주 중요한 메시지이죠. 하지만 여러분, 이 말은 반대로 말하면요, 모든 사람들이 그 나라의 법을 지켜야 하는 책임이 있다라는 겁니다. 평등만은 있고요, 책임은 없는 것은 진정한 국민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자, 여러분, 하나님 말씀도 같은 의미들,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제가 모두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한다면 하나님 백성으로서 우리가 지켜야 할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지키고 따르면서 살아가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또 율법, 율례, 규례, 이러한 모든 내용들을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기 때문에 마땅히 지켜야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2절 말씀을 보면 참 인상적인 그런 모습이 나와요. 왕이 왔고, 제사장들이 모였고, 선지자가 모였고, 또 모든 일반 백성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다 모였습니다. 모여서 뭐라고 결단하냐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다 따르자라고 다 같이 결단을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모두 말씀을 다 들었다. 그리고 3절에 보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였다라고 하면서 한 명, 두 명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말씀에 대한 순종을 결단하는 장면입니다. 이 요시야 왕의 이 종교개혁, 신앙개혁을 드라이브를 걸면서 모든 백성들이 동의하고 동참하는 그런 참으로 인상적인 그런 귀한 장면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로 말하면 교회 목사님들이나 아니면 선교사님들이나 아니면 뭐 직분자들 이런 분들만 하나님 말씀을 따르며 산 것이 아니죠. 모든 하나님의 성도들은요, 말씀 앞에 모두가 다 올바르게 서 있어야 되는 겁니다. 예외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공동체로서 우리 모두가 말씀을 거룩하게 함께 지켜 나가야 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혼자 하지 않죠. 개인 구원 받았다고 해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성경에서는 계속해서 공동체, 그리고 신약은 초대교회, 이렇게 신앙 공동체에 대해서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속한 하나님이 주신 교회, 이 교회 안에서 함께 세워져 가고 함께 말씀을 지키고 또 주변에 이 말씀 따라 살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또 기도해주고 이러한 신앙 공동체로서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가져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요시야 왕은요, 이후에 제사장들을 정리하고 또 산당들을 제거하고 또 남창의 집을 허무는 그러한 일들을 했습니다. 신앙을 개혁하는 일들을 했죠. 이 모든 것이 모든 백성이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했던 그러한 행동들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이 말씀을 잘 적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이 속한 목장, 또 교회, 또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모든 교회 성도들, 우리가 다 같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나 혼자만의 신앙이 아니라 공동체로서 모든 성도가 하나님 말씀 지킬 수 있도록 우리가 권면도 하고 또 기도도 하고 중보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아, 내가 하나님의 백성 중에 한 명이지, 그래서 이 말씀을 지켜야지 라는 마음으로 말씀을 지키고 또 우리 교회 또 여러분들의 목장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원포인트 말씀, 우리 다 함께 하나님 말씀을 지키자. 오늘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요시야 왕의 신앙개혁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다 함께 말씀 지켜야 함을 배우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지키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또 주변의 가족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